그런 거 어떻게?
그럼.
성악설이랑 성선설이랑 뭘 더 믿어요?
나는 성악설이요.
예, 성악설. 애초에 사람은 악하다.
네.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사람은 다듬어진다.
네.
어, 성악설.
그러니까
어떤 걸 봤을 때 그런 걸 느끼는 거죠? 어떤 걸 봤을 때?
초등학교 때부터 그러니까 도덕이란 과목을 배우고
음,
엄마 아빠한테도 예의는 중요하다고 배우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사람이 처음부터 착했으면 그런 걸 배우지 않았겠죠.
음,
하지만 우리는 처음부터 하는 게 예의 범절을 배우잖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성악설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마인드가 너무 좋은데. 또라이급인데, 이 정도면. 성악설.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에는 항상 가시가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철구형님 골뱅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마음에는 가시가 있다.
네.
구름 과자 맛있지 키읔키읔 같이.
왜냐하면 솔직히 사람한테 안 되어본 사람이 있을까요?
그죠.
네.
그렇지. 살다 보면 다 한 번씩은 되어보죠. 통수도 맞아보고.
네. 그런 것도 있고,
어, 서윤님은 뭐, 당해본 적 계신가요?
그런 많죠.
살다가. 많아요.
네.
그럼 사람 좀 못 믿겠네.
저는 진짜 못 믿어요.
어느 정도까지 못 믿나요?
전 의심이 많아요.
의심.
네.
그것도 너무 좋은 마인드인데. 끊임없이 의심해가지고 손해볼 게 없어요. 저는 진짜 이거는 진짜 틀린 말이 1도 없다 생각하는데 끊임없이 의심해야 돼. 그거는 구구절절 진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덕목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특히나 BJ분들한테는 더 의심해요.
왜
네?
이재분들한테는 왜 의심하는데 왜요?
음,
당한 거 있나요?
당한 거 많죠, 저는. 저는 풀다? 그러면은 진짜 아프리카 난리 나죠.
어, 어, 오, 뭐 정치질이 난무하고 이런 거요, 좀.
음,
음.
그죠? 아는 것도 많고, 그리고 제가 당한 것도 많고.
음. 근데 뭐 좋게 좋게 하는 게 좋죠. 어.
아씨, 저도 좋게 좋게 하는 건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저랑 어떤 여비제이랑 친했는데, 한 여비제이가 저한테는 그 사람이 저를 욕했다고 하고, 그리고 그 사람한테 가서는 서윤이가 뭐 어쩌고저쩌고 했다 하고, 그래서 처음에는 안 믿었어요.
예, 예, 예. 아, 그 진짜 안 좋은 건데.
왜냐면 친하니까.
예, 예, 예. 예.
근데 계속 그러니까 서로 그거를 믿게 되는 거죠.
그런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그런 거야.
서윤님이랑 예를 들어서 나랑 대화를 해.
네.
그러면은 내가 먼저 서윤님한테 그 얘기를 했는데 전달할 때 서윤님이 마치 그 얘기를 한 것처럼 그러니까 동조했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전달하는 경우가 있잖아.
음, 맞아.
그런 애들은 때려 죽여야 됩니다. 그런 애들. 그냥 인생에서 블랙을 시켜버려야 돼.
그것도 어떤 걸로 거짓말했냐면, 일적인 걸로 거짓말했어요.
음,
예를 들면, 뭐 어떤 숙제가 들어왔어요. 모델 이런 숙제가.
예.
그러면은 그 사람이 저한테 와가지고, 야, 걔가 너 숙제 뺏어갔대. 뭐 이러면서 일부러 서윤이가 하는 거 다 자기 달라고 일부러 하고 운영자분들이랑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식으로 그거 했어요.
어, 너무, 너무 못됐는데, 그냥, 그거는.
그런 식으로 그 이간질했어요.
음,
그 사람한테도 가가지고 서윤이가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너무 못된 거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그냥 심성이 못된 건데.
그리고 또 하나는 또 다른 BJ들한테 가가지고 서윤이가 때렸다.
때렸다고?
네. 제가 때렸대요. 전 건든 적도 없는데.
선생님 진짜 팬 거 아님요?
전 그런 적이 없다니까요.
어,
그리고 제가 실제로 만나면 때리게 생겼냐고요. 해가지고.
만 해가지고. <laughs> 만한 거 아심?
네.
어, 그런 일 생기면은 그렇게 되잖아요, 사람이. 좀 무슨 자기 속마음 이런 거 아무나한테 못 털어놓고 되게 좀 경계성이 많이 생기잖아요, 경계심이.
네.
그지?
많이, 많이 들죠.
응, 경계심 많이 생긴다. 그래서 좀 저도 좀 그런 케이스가 있어가지고 좀 좁게 만나요, 사람 만날 때. 저는 어떤 법칙이 있냐면은 만약에 친한 사람 아니고 그냥 잘 몰라. 근데 세 명 이상 모이죠. 그러면 저 말 한마디도 안 해요.
음,
저는 진짜로. 예를 들어서 어디 모임이나 어디 가지? 그러면은 뭐 뭐야, 애들 숫자는 그냥 잘 몰라, 걔를. 그러니까 알긴 하는데 잘 몰라. 말 안 해요, 그런데 가면. 어때요? 별로임요?
음? 그게 정상 아님요?
정상인데 말을 안 해요, 저는. 그냥 아예. 그게 좋은 것 같아가지고.
저, 근데 저도 실제로 밖에 나가면 말 안 해요, 잘.
아, 진짜요?
방, 방,
<laughs> 말 존나 많아 보이는데요?
예를 들면 내가 내 이미지가 솔직히 말도 많이 하고 이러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노력하는 편이에요. 말을 그 사람, 네.
말을 하려고. 그것도 힘들잖아요. 저는 그런 것도 싫어요. 서윤님은 뭐 약간 비즈니스적으로 이렇게 좀 만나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좀 그럴 수 있는데, 저는 진짜 방송 안 하면은 만나고 싶은 사람끼리만 만나거든요, 저는.
누구나 그렇지 않아요?
아, 그래요.
네, 저도 만나는 사람 철구, 용루, 은우밖에 없는데요.
음, 어, 그러게. 그러네. 왜 근데 저 신기한 게 왜 여자친구는 없어요?
네?
<laughs> 아니, 왜 여자친구는 없어요?
누구요?
<laughs> 여자친구 없음요? 동서?
아, 저 여자친구요? 친구 있죠?
어, 아니, 왜 남자친구만 있어요? 왜?
아, 아, 저요?
여자친구 왜 없어?
저 남자가 편해요.
남자가 편하다.
네.
음, 뭐 좀 그런 게 있었나요? 좀?
그런 것보다는 그냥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사람이 나락을 가잖아요.
음,
그러면 사람이,
좀 의리가 있어요. 좀 남자들이.
네. 사람이 나락이 가면 뭔가 진짜 나를 생각해주는 사람과 가식이었던 사람?
음,
이런 사람이 나뉘게 돼요. 진짜로.
바닥을 찍어보니까.
근데, 네, 제가 한번 느껴보니까, 그거를 경험하고 나니까, 저를 정말 힘들었을 때 챙겨준 사람이 되게, 되게 생각이 많이 남더라고요.
그럼 바닥 갔을 때 챙겨주셨던 분들이 뭐 철구님이나 용느님이나 뭐 은우님이나 뭐 그런 분들 되게 많이 챙겨주셨나 보네.
엄청 챙겨줬죠. 남순이도 챙겨주고.
여자친구들은 아무도 <laughs> 단 한 명도 안 챙겨줬어요, 그러면?
아니요, 아니요. 단 한 명도는 아니고, 엣지 언니도 많이 챙겨주고, 그리고 또, 실제 친구들도 많이 챙겨주고.
아, 그러면 그런 것도 있겠다. 그럼 이제 친구들 많잖아요. 그러면 그건 어때?
뭐요?
이성 관계에 있어가지고 친구가 될 수 있단 마인드이시겠네요, 그럼 서윤님.
네, 저는 이딴 마인드.
근데 남자들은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윤님은 친구로 생각하는데 남자 입장에는 친구로 생각 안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거기까지는 생각 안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남자랑 여자는 좀 달라요.
아닌데요?
Stars up above me, stars in my eyes, fire below me, starting to rise. I'm my own captain, hanging on tight tonight.